임영웅 울산 팬클럽, 또 하나의 기적을 만들다. 한국 기부문화의 새 지평을 연 따라따라 위 충격적 행보. 울산이 다시 한번 뜨거워졌다. 이번엔 산업수도의 공장이 아니라 국민가수 임영웅을 향한 팬심과 나눔이 불러온 감동의 불꽃이다. 최근 울산 지역 팬클럽 히어로 에라위드 히어로 얼선 팔로우 팔로우 이하 따라따라 가 한국사회복지공동모금회 울산지회로부터 착한 팬클럽 인증 그린 등급과 실버 등급을 동시에 획득했다는 소식이 전해지자 방송 삼 사와 주요 언론들이 일제히 이를 특종처럼 다루었다. 이 팬클럽은 지난 이천이십일 년 팔월 리더스 클럽 첫 가입자로 나서며 울산의 기부 역사를 새롭게 열었다. 단순한 모임이 아닌 임영웅의 이름으로 더 큰 사랑을 베풀자는 공동체적 다짐이었다. 그들은 이천이십삼 년 팔월 삼 일 착한 팬클럽 그린 등급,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팔월 칠 일 실버 등급까지 오르며 팬덤의 위상을 확실히 각인시켰다. 흥미로운 점은 이들이 단발성 이벤트가 아니라 보이지 않는 곳까지 손길을 뻗치자 라는 철학을 중심으로 꾸준히 활동해왔다는 사실이다. 사회복지공동모금회 울산지회 관계자는 따라따라가 울산 최초의 리더스 클럽 가입자이자 첫 번째 착한 팬클럽이 되었다는 점은 단순한 기록이 아닌 하나의 상징이라고 강조했다. 이 소식이 전해지자 임영웅은 울산 팬 여러분이 제 이름보다 더 빛나는 이름을 만들어주셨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라는 따뜻한 메시지를 직접 전했다. 관계자에 따르면 임영웅은 울산 팬클럽의 성과 보고를 듣는 순간 잠시 말을 잇지 못했고 매니지먼트 관계자들에게 울산에 직접 찾아가 작은 콘서트라도 열어드리고 싶다 는 속내까지 털어놓았다고 한다. 이 일화는 팬클럽 내부에 빠르게 전해지며 회원들의 눈물을 자아냈다. 이번 소식은 단순히 팬클럽의 성과로 끝나지 않았다. 엠비엔, 케이비에스, 엠비씨 등 주요 방송사가 일제히 관련 뉴스를 보도하며 팬덤의 사회적 책임을 조명한 것이다. 일부 언론은 따라따라가 보여준 기부 문화는 K-트롯의 팬덤 문화를 넘어 한국 기부 문화의 새로운 패러다임이라고 극찬했다. 방송에 등장한 시민 인터뷰는 더욱 인상적이었다. 한 육십 대 여성은 임영웅 노래를 듣고 위로를 받았는데 팬들까지 이렇게 세상을 따뜻하게 만든다니 울산 사람인 게 자랑스럽다 고 말했고, 한 대학생은 팬클럽 활동이 단순히 좋아한다는 표현을 넘어서 사회적 실천으로 이어진 게 놀랍다 며 감탄했다. 팬덤 연구자들은 임영웅 팬덤의 특별함을 치유의 동일시 효과로 분석한다. 임영웅의 음악이 가진 따뜻한 위로의 메시지가 팬들의 심리적 안식처가 되었고, 그 위로가 나만 위로받을 수 없다, 다른 사람에게도 나눠야 한다는 연대의식으로 발전했다는 것이다. 다시 말해 임영웅의 노래 한 곡이 단순한 음악 소비를 넘어 선행의 촉매제로 작동하고 있다는 해석이다. 이번 성과로 따라 대한민국 팬클럽 중 최정상급이라는 평가를 얻게 되었다.
다른 가수들의 팬덤이 주로 온라인 화제성이나 응원 프로젝트에 머무르는 데 비해 이들은 실질적인 지역사회 기부와 봉사로 체계적인 기록을 쌓아가고 있기 때문이다. 이제 팬덤은 단순한 팬심을 넘어 사회적 자산으로 변모하고 있다. 임영웅 팬덤은 그 선두에서 한국 문화와 사회를 동시에 움직이고 있다. 이번 울산 팬클럽의 행보는 단순한 뉴스가 아니다. 이것은 임영웅이라는 가수와 그 팬덤이 함께 만들어내는 사회적 브랜드, 곧 따뜻한 영웅시대, Hero Era, 의 또 다른 증거다. 울산에서 시작된 이 작은 물결은 대한민국 전체를 휘감으며 기부문화의 혁신을 이끌고 있다. 임영웅의 팬덤은 이제 단순한 팬 모임이 아닌 국가적 자산이자 글로벌 문화자본으로 성장하고 있는 것이다.